하늘 위를 나는 응급실 닥터헬기. 인천엔 의료시설이 취약한 지역의 응급 환자들을 위한 닥터헬기가 있는데요. 지난 이천십일 년 구월부터 시작된 닥터헬기는 천 명에 가까운 환자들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지난 이월 말부턴 백령도까지 그 운항 지역을 넓혔다고 하는데요. 이윤아 씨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월 십오일 오전 아홉 시 사십 분 서산의 한 공장에서 총성이 울렸다. 그 시각 응급헬기가 출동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이월 충남 서산의 엽총 난사 사건이 일어나면서 중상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환자는 폐를 관통해 정맥까지 찢어지는 총상을 입어 생명이 위태로운 상태였지만 가천대 길병원 항공의료팀의 닥터헬기가 출동하면서 환자는 목숨을 구할 수 있었는데요. 국내 최초로 닥터헬기를 운영 중인 가천대 길병원의 서해안 응급의료센터를 찾아갔습니다.
외상이다, 교통사고다, 심정지, 그렇죠?
네. 아, 이렇게 여기 응급실도 다 나뉘어 있네요.
심정지가 와서 소생술을 해야 된다.
어,
그럼 뭘로 들어옵니다.
아,
여기 씨피알 하는 거예요, 씨피알. 여기서 이제 바로 처치해가지고 수술방으로 바로 가고.
네.
가천대 길병원 응급의학과 교수고 동시에 이제 이 항공의료팀 팀장으로 맡고 있는 양혁준입니다. 도서나 그런 취약 오지에 중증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현장에 이제 모든 응급의료 장비를 갖추고 응급의학 전문의와 응급구조나 간호사 탑승을 해가지고 현장으로 출동해서 현장에서부터 응급처치를 하면서 응급센터나 외상센터로 환자를 신속하게 구송하는 그런 헬기가 닥터 헬기가 되겠습니다.
음, 네.
인터뷰가 진행됐던 응급센터에는 기상 상황이나 또 헬기의 운항을 결정하는 관제사들과 전문 의료진들이 쉬는 날 없이 삼백육십오 일 대기 중인데요. 응급 환자가 발생하고 연락이 오면 헬기를 띄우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단 오 분이라고 합니다.
에이더블유 일육구라고 하는 기종인데 요청 전화가 오면은 우리 여기 간호사나 우리 이제 전문의 선생님들 계시다가 전화를 받아요.
음, 네. 음, 네.
받아서 여러 가지 기상 조건 따지고 저희는 이 환자가 과연 닥터 헬기에 출동해야 된 위급한 환자인지를 판단을 하고, 이 헬기 조종사는 계류장에서 동시에 헬기가 뜰 수 있는 상태인지 판단해가지고 환자가 yes 해야지만 헬기가 뜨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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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청 오면은 오 분 이내에 뜹니다. 그러면 한 이, 삼 분 정도 있다가 옥상 위에 일어나 날라와서 의료진을 태우고 응급 현장으로 가는 거죠.
음. 와, 전화 오고 오 분 안에 출발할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얘기네요.
그럼요. 예, 예. 다 준비가 이미 돼 있죠.
헬기는 인근 군부대에 있어서 직접 볼 순 없었지만 모형으로 볼 수 있었는데요.
의료진은 응급의학 전문의가 탑승을 하고요.
네.
그 헬기 안에 있는 장비는 웬만한 응급실에 있는 장비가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검사 장비부터 시작해서 치료를 위한, 또 응급처치를 위한 그런 장비들이 응급실에 있는 정도의 장비를 헬기 안에다가 다 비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닥터 헬기는 뭐 날아다니는 응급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가 보통 길에서 보는 앰뷸런스보다도 훨씬 장비가 많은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닥터헬기가 이륙하는 옥상 헬리포트에도 직접 올라가 봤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옥상이라 늘 기상에 따른 어려움이 많다고 하는데요.
이 아파트 뒤쪽에 보면은 거기도 이제 헬기, 군 헬기 그 비행장이에요.
네. 네. 네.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 헬기를 계류해 놓고 저기서 이렇게 날라오는 거예요.
음. 아.
한 이, 삼 분이면 날라옵니다. 오 분 만에 뜨고 출동 그러면 이제 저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주로 이제 가, 가기는 저쪽 다 가죠.
와.
저쪽 다 저기 저쪽이 서해, 저쪽이 바다예요.
저기가 바다인가요? 아.
이렇게 해서
그럼 여기서 탑승을 하시고.
타고 날아가는 거죠. 예.
아.
지난 이천십일 년 구월부터 시작된 닥터헬기. 그동안 구조한 환자 수만 천 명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요. 평균적으로 한 달에 이십여 건의 응급 상황이 발생하지만 많을 때는 하루에 세 번 이상 출동할 때도 있다고 합니다.
그 외상, 뭐 교통사고라든지 낙상이라든지 해가지고 아주 중상을 입은 외상 환자 같은 경우에는 대개 이제 출혈이 되거든요.
네.
몸 속으로. 그런 경우에는 한 시간 정도 이내에 어떤 치료가 들어가지 않으면은 샥 상태에서 회복될 수가 없는 그런 환자들이 많습니다.
음. 음.
어, 심근경색 그런 경우에는 어, 골든아워가 한 시간 반 이내에 개통을 해야지만 심장의 어떤 후유증이 안 생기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음. 지금 칠 년 정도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어떤 지역들을 커버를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지금 저희 그 병원이 위치한 곳이 이제 인천에서도 이 서해안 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서해안에 있는 도서 지역과 일부 경기도, 그다음에 충청도에서도 뭐 서산, 당진 이쪽까지 담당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백령도까지 헬기가 도달할 수 있어서 백령도에서 어떤 응급 환자가 생겼을 때 닥터 헬기가 날아가서 응급처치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음. 네.
지난달이었습니다. 이월 이십육일부터 닥터헬기는 서해안 최북단인 백령도까지 운항하게 됐는데요. 긴박감이 감도는 지역인 만큼 가는 길이 순탄하지만은 않다고 합니다. 어느 지점 이후로는 북한 레이더에 걸리지 않게 저공 비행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올라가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여기에 지금 휴전선이잖아요.
음.
백령도는 더 위쪽에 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 백령도 갈 때는 이렇게 해서 덕적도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요, 요 지점부터는 굉장히 낮게 올라갑니다.
네.
이쪽 레이더에 걸린대요.
아. 이렇게 가는 이유가 그 영공이 우리나라 영공이 아니라서 그런 거죠?
예, 예, 예. 이렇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 북한 땅이에요.
네.
늘 일 분 일 초를 다투는 응급 상황에 가는 길도 순탄하지 않은 닥터헬기. 하지만 양혁준 교수는 그 어려움보다는 보람이 훨씬 더 크다고 합니다.
서산 지역에서 이제 총상을 당한 환자가 공기총에 총상을 당했는데 폐도 관통되고 출혈이 많이 됐었죠. 현장에서부터 이제 적극적인 응급처치 오면서 이제 수술을 준비시켰죠.
그래서 음. 오자마자 환자가 수술을 받고, 과거에 같았으면은 아마 살리지 못했을 그런 환자들인데, 아, 이런 그 닥터 헬기가 운항되면서 많은 환자들을 살리고 있고, 또 실제 아, 많은 환자들이 좋은 결과가 나오기 있기 때문에 어, 저희 응급의학 의료진으로서는 당연히 했어야 되는 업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오늘은 인천시 닥터헬기가 운영되고 있는 가천대 길병원 서해안 응급의료센터에서 함께했고요. 지금까지 저는 아나운서 이유나였습니다. 고맙습니다.